잘 지냈어요, 여러분들? 진짜 <laughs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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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입니다. 아, 나 진짜 그동안에 한간이라고 있었잖아요, 원래는. 근데 너무 바빠졌어요. 근데 또 바쁠 때는 또 열심히 해야 되는 게 또 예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진짜 일만 열심히 하고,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일하는데 힘을 다 써가지고 힘이 없었는데, 근데 더 이상은 응? 유튜브를 미룰 수가 없어가지고 <laughs> 영상을 어떻게 없는 힘 쥐어 짜가면서 하고 있어요. 자, 이번 영상은 제목에 있는 대로 포코를 가지고 요 맵 이름 뭐더라? 아, 또 까먹었다. 자, 아무튼 이 게임 되게 어려워요, 난이도가. 사람들도 되게 잘하고. 근데 포코 가지고서 상당히 할만하더라고요. 아, 이 게임 이름이 뭐더라? 아, 진짜 기억이 안 나네. 뭐 영상 설명에는 아마 있을 거예요. 뽀로로로로. <laughs> 오샤, 이거 먹어주고. <laughs> 아무튼 포코가 여기서 왜 좋냐면은 일단 1대 다수로 싸우기도 괜찮고, 그리고 힐도 있고, 이거 건전지 있잖아요. 건전지 많이 먹으면은 딜이 또 괜찮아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이렇게 위험할 때 힐 써가면서 건전지 웬만큼 모았다 싶으면은 이렇게 사람 잡아가면서 <laughs> 게임하면 돼요. 나 이거 키자마자 하는데 손도 풀지 않았는데 상당히 만족스럽게 하고 있죠. 잠깐 또 이 게임 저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로보트가 한 체력이 80% 정도 남잖아요? 그러면은 그제서야 로보트한테 다가가서 싸워요. 싸운다고 해야 되나? 로보트를 때리기 시작을 해요. 그리고 이렇게 이것 뭐 뭐라고 했는데? 파워 건전지라고 그랬나? 아무튼 이것도 좀 먹어주면서 <laughs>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. 자, <laughs> 이거 근데 너무 잘 풀리는데 말을 너무 못했다. 자, 그리고 웬만큼 이렇게 30개 넘어가잖아요? 그러면은 뭐 힐이 필요가 없어요, 사실은. 이럴 때는 진짜 심심할 때만 힐 쓰면 돼요. 생명의 힘! 자, 이런 <laughs> 식으로 써주고 뭐 어떻게 오지를 못합니다, 애들. <laughs> 이 게임 진짜 중간에 죽으면은 그냥 망하는데, 한 번도 안 죽었다 싶으면은 1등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시 생명의 힘! 야, 도둑도 잡아주고. 이분 닉네임이 도둑이라서 <laughs> 도둑이라고 불렀는데 혹시 이 영상 보고 있다면 미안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아주 쉽게 하면 됩니다. 자, 한 번만 더 찍을까?
근데 전판은 조금 이상할 정도로 잘 풀렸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번 판에 진짜 제가 다시 한번 해봤을 때 이 맵을 하기에 정말로 적당한 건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게임 모드는 신기하게 조금 구석탱이 있잖아요. 맵에서 보면 요 구석탱이 있으면 위에도 이런 구석탱이 있잖아요. 또 반대쪽도, 또 왼쪽 아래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이 건전지 <laughs> 진짜 이 건전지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야, 이거 이름을 알아야 되는데 정확한 명칭, 정확한 캐릭터 이름, 정확한 맵 이름 이런 걸 알고서 해야 되는데 미안합니다. 근데 하지만 여기서 계속 얘네들 먹어주고 있을 거예요. 야, 근데 너무 잘 나오는데? 다른 맵에서는 이렇게까지 잘 안 나와요. 다른 맵에서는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 구석탱이 있는 거 먹고서 좀 가운데쯤 갔다가 다시 또 구석탱이 먹으러 와줘야 되고 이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디 가지를 못하게 하네. 자, 그리고 로보트의 체력은 80% 남으면은 제가 공격하러 간다 그랬죠. 80%가 남아야 됩니다. <laughs> 얘 뭐야? 아, 맞다. 이게 참 랭크 낮은 계정이지. 내가 다음 판은 또 본계정 갔다가 해볼게요. 본계정은 아마 여기 경쟁이 엄청 심할 것 같은데요? 뭐야, 벌써 75%네? 아, 이거 버리고 가야 돼. 버리고 가서 그 근처에 있는 애들 잡아도 충분히 모을 수 있을 거예요. 맞죠? 어디 <laughs> 이 녀석이. 자, 생명이, 아, 체력 별로 안 달았구나. 나 되게 많이 체력 다른 상황인 줄 알았어요. 콜트 보고 또 뭐 봤지 내가? 위에 브룩 보고 그러다 보니까 잘 모르고 있었어요. 야, 나 진짜 무적이다. 그러지 않니? <laughs> 그러지 않습니까? 아, 왜 이렇게, 그리고 다 근처에 한국인밖에 없는 거야. <laughs> 사실은 나 이 게임 하면서 일본 어린이들을 되게 싫어하기 시작했거든요? 왜냐면 일본 애들은 항상 잡으면은 빙글빙글 돌아요. 아, 나 너무 싫어 죽겠어요. 여러분들 절대 조롱은 하면 안 돼요. 정말, 아, 물론 하면은 재밌긴 하죠. 근데 조롱하는 거를 제가 싫어하기 때문에, 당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하지도 않아요. 자, 생명의 힘! 좋았어. 역시 생명의 힘은 정말로 대단해. <laughs> 또 1등 됐습니다. 자, 이번에는 21랭크? 아, 20랭크지? 544개면은? 네, 20랭크 스타파워는 불협 화음 가지고 있는 포코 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부지런히 먹어야겠다, 이번에는. 자, 앞에 있는 거 두 개 먹고, 이번에 위로 가볼까요? 아까 첫 판이었나? 둘째 판이었나? 아무튼 오른쪽 밑으로 갔었잖아요. 이번에는 위로 가보도록 하죠. 어잉? 위에 또 싸우네?
잠깐만, 니타가 조금 파워가 높은 것 같은데요? 아니다, 내가 더 높다. 내가 더 높다. 아, 근데 내가 죽게 생겼는데? 하지만 힐! 그렇지! 생명의 힘! 아, 뭐야. 니타 안 맞았어요, 힐? 자, 이렇게 먹어주고. 한 10개 먹으면 가야 되나? 10개 금방 모일 것 같죠? 그래. 하나만 더 먹으면 돼. 9개? 10개. 아, 10개 모으기 생각보다 힘들구나. 가자, 가자. 그래도 가죠. 70% 남았으니까 이번에 좀 정신 똑똑히 차리고서 잘 버텨보도록 할게요. 버티는 게 아니지. 로보트도 잘 때리고 사람도 많이 때리고 그러도록 할게요. 어디 <laughs> 여기서 장판을 피고 있어. 자, 이렇게 또 두 개 먹어주고. 자, 한 명만 더 때리면은 힐이 차죠? 우리, 야, 내 거야. <laughs> 야, 내 거야, 그거. <laughs> 아, 이것들 봐라. 이거 다 내 건데? 자기들 것처럼 먹고 있어. 근데 내가 참 맞아. 나 그것도 생각했어요. 이 게임 하면서 포코를 해보니까, 근데 지금까지 계속 해골바가지라고 불렀거든요? 근데 얘는 살도 있고, 야, 나 뭐하냐? <laughs> 살도 있고, 뭐 피부도 있어요. 눈도 있고, 뭐 없는 게 없어요, 사실은. 그냥 이렇게 생긴 거였어요. 아이고, 야, 나 로보트 결국에 못 때렸다. 1등은 못 할 텐데. 아, 1등 하네. <laughs> 예. <laughs> 자, 첫 판은 뭐 당연한 거고, 둘째 판은 운이 좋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그런 분을 위해서 한 번 더 하도록 하죠. 자, 한 번 죽었는데 죽었어도 괜찮아요. 모퉁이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가면 됩니다. 밑에 있는 누구지? 제시하고 지금 싸울 이유가 없어요. 야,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? 여기서. 여기서. <laughs> 그치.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. 아까 70 몇 퍼센트에서 로봇 때리기 시작했는데도 1등 했죠? 자, 이거는 가주면, 아이고, 우리 귀염둥이 제시 그냥 이렇게 보내게 되네. 자, 70% 남았다. 가자, 가자. 얼른 가자. 얼른 가자, 얼른 가자. 자, 갑자기 바빠졌죠? 65% 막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있는 것 같아요, 저쪽에. <laughs> 60%야. 50%가 다 돼가는 58%? 됐다. 나다. 나한테 기회가 온다. 근데 나 너무 일찍이를 썼어요.
아! 야! <laughs> 너무 무리했다. <laughs> 이거 망했구나. 사람 망하는 거 한순간이구나 진짜. 아, 이런, 이거 할 수 없어. 이거는 이거 근처에 있는 거 먹고서 최대한 빨리 <laughs> 가주는 방법밖에 없어요. <laughs> 이거 트로피 잃지만 않아도 다행인데. 근데 무조건 잃을 것 같아요. 바로 위에 있으니까. 아, 근데 나 얘 지금 얘하고 지금 나 싸울 시간이 없는데. 자, 저 위에 맛있겠다. 저거 위에 다 먹은 사람 너무 부러운데. 아, 힐! <laughs> 로봇 체력 보다가 몇 등일까? 생각해보니까 포코는 건전지 25개 이상 모으지 않으면은 1등하기 힘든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진짜 재밌게 시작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될지 몰랐어요, 여러분들. 미안해요. 그래도 테이크다운에서 건전지가 잘 나오는 부분이 있고, 요 테이크 다운 모드에서 포코 가지고 즐겜하기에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거 이 영상을 통해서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, 좋아요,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 웬만큼 모아놓은 상자들 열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. 모두 감사합니다.